여보세요? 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
네. 여보세요?
반갑습니다.
네. 안녕하세요.
네, 어떤 종목이 궁금하세요?
휴메딕스요?
네, 매수가 비중은요?
삼만 사천 원 십 퍼센트요.
삼만 사천 원에 십 퍼센트요.
네.
어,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? <clears throat>
네, 실적도 좋고 조정도 많이 받고 한 것 같은데 향후 전망이 궁금합니다.
네. 음, 아, 뭐 필러. 요즘 뭐 필러 빼시는 분들도 많다라고 하는데, 뭐 그쪽 관련된 부분에서 실적이나 이런 것들은 향후에 어떤 계속적인 부분은 있겠죠. 뭐 재무는 얘는 좀 안정적이에요. 뭐 계속 좋아진다라고 뭐 확 커진다 커진다 이런 분위기가 작년까지만 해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, 솔직히 모르겠어요. 계속 이거는 뭐 솔직히 우리가 피부나 내 자기 스스로한테 투자 관점은 바뀌지 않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다 좋아요. 계속 그런 식으로 성장이라는 부분도 계속 있을 것 같고, 그러니까 수요가 줄 것 같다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. 이쪽 관련해서. 그래서 휴메딕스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에서 일정적으로 계속 순이익이 계속 좋잖아요. 이익성도 좋고. 그래서 저는 전망이라는 것 자체는 아, 이 기업은 내가 뭐 좀 싸게 사두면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기업이다, 이런 생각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다만 최근에 작년에 이제 여름에 조금 위쪽에 주가 변동성이 고점 영역을 조금 같이 흐름을 만들었었죠.
네.
혹시 화면 보고 계세요?
예.
네, 이런 부분은 그러니까 얘는 이제 일봉상으로 이렇게 단기적인 그 흐름성을 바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아주 넓게 넓게 봐야 돼요. 한 삼 개월치 묶어서 보고 삼 개월치 묶어서 보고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쪽 조정이 또 한 삼 개월에서 한 육 개월 사이 정도까지 조정 갔다가 다시 또 이제 방향성을 바꾸거나 이런 흐름이 나올 겁니다.
예.
그래서 지금은 조정 단계라고 보이죠. 가격이 조금 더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뭐 내려가도 한 삼만 원대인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올라올 수 있는 여력이 있어 보이니까요. 현재 자리 십 퍼센트 비중이라면 홀딩하시고 가격이 조금 더 다운되면은 뭐 한 이만 팔천 원까지 갑자기 압박을 좀 줄 수도 있다라면은 그런 가격은 조금 늘리셔도 추가 매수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아닌 이상은 십 퍼센트 비중 유지하시고요. 홀딩하시고 어, 시간만 좀 delay 둔다라면은 위점 고점까지 한 번 더 다시 올라갈 겁니다. 막 하루아침에 올라가는 기업 아니니까요. 좀 호흡을 좀 길게 두시면서 좀 가져가시는 거 의견 드려볼게요.
예.
홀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예.
이해되셨나요?
예. 예, 감사합니다.
네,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.